조현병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을 의심해야 하는 이유. 1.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느끼는 두려움. 갑작스럽게 주변에서 이상한 일이 반복적으로 발생한다고 느낄 때 스스로에게 가장 먼저 던지게 되는 질문은 이것일 겁니다. 내가 잘못된 걸까? 혹시 조현병 같은 정신질환이 있는 건 아닐까? 특히 익숙하지 않은 소리나 행동들이 반복되며 자신을 겨냥하는 듯한 느낌을 받으면 자연스럽게 스스로를 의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상황에서 중요한 건 스스로를 병으로 단정 짓기 전에 지금 벌어지는 일이 혹시 조직스토킹 범죄의 일부는 아닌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2. 조직스토킹 현대의 악질적인 범죄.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해치기 위해 치밀하게 설계된 악질적인 범죄입니다. 이 범죄의 주요 목적 중 하나는 피해자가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들어 정신적인 균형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특징. 반복적인 소음과 단어 사용. 피해자가 특정 단어나 소리를 계속 듣게 하여 혼란을 유발. 주변 사람들이 특정 단어를 반복적으로 말하거나 공사장 소음 속에 의도적인 단어가 포함되는 경우. 의도된 신체적 불편함. 전자기파나 초음파와 같은 기술을 이용해 피해자가 특정 부위의 통증이나 불편함을 느끼도록 설계. 복부의 묵직함을 느끼거나 특정 공간에서 이상한 감각을 경험. 사회적 고립 유도. 주변 사람들, 친구, 이웃, 동료이 갑자기 이상하게 행동하거나 피해자와의 관계를 단절하도록 유도. 목적. 이 모든 행동의 목표는 피해자가 정신적 혼란에 빠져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결국 피해자가 병원에서 조현병과 같은 정신질환으로 진단받게 하여 그들의 목소리를 환각이나 망상으로 치부하려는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3. 스스로를 의심하기 전에 확인해야 할 것들. 1. 패턴을 인식하라. 조직 스토킹의 행동들은 대개 일정한 패턴을 가집니다. 특정 단어나 행동이 반복되고 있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유난히 비슷한 단어를 사용하거나 공사장에서 들리는 소리가 반복적으로 특정 단어를 포함하는 경우. 이 주변 상황을 기록하라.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